안녕하세요. Mac and Tip입니다. 이번 영상은 macOS의 기본 메일 앱에 이메일 계정을 추가하거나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macOS의 메일 앱에 처음으로 계정을 추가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Launchpad를 통해서 메일 앱을 실행합니다. 메일 앱에 추가된 이메일 계정이 없다면 추천 이메일 계정 대화 상자가 열립니다. 추천 계정에서 자신의 이메일 계정이 없다면 다른 메일 계정을 선택하고 계속을 클릭합니다. 나타나는 대화창에서 이메일 주소와 암호를 입력하고 로그인합니다. 추가하는 이메일 계정에 연결하고자 하는 앱들을 선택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상단 메뉴의 메일 타이틀을 클릭하면 드롭다운 메뉴가 나타나는데 여기서 계정 추가를 클릭합니다. 계정이 추가되면 메일 앱 좌측 사이드바에 추가된 계정이 표시됩니다. 여러 개의 이메일 계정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상단 메뉴바의 메일 타이틀을 클릭하여 드롭다운 메뉴가 나타나면 계정 추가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추천 이메일 계정들이 나타나고 자신의 이메일 계정이 여기서도 없다면 하단에 다른 이메일 계정 추가를 클릭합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이메일 주소와 암호를 입력하고 앱을 연결합니다. 여러 개의 추가된 이메일 계정들 또한 메일 앱 사이드바에 표시됩니다. 메일 앱에서 뿐만 아니라 시스템 설정에서도 계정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애플 메뉴로 가서 시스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인터넷 계정 옵션을 선택합니다. 계정 추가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추천 이메일 계정 대화 상자가 뜹니다. 여기에 사용자가 원하는 이메일 계정이 없다면 다른 계정 추가를 클릭합니다. 아래쪽에 추가로 나타나는 옵션 중에 메일 계정을 선택합니다. 그럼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는 창이 뜨고 여기에 주소와 암호를 입력하고 로그인합니다. 계정이 로그인되면 계정에 연결할 앱들을 선택합니다. 때때로 이메일 계정을 메일 앱에서 보이지 않게 하고 싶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애플 로고를 클릭해서 시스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다음으로 인터넷 계정을 선택하고 표시되는 이메일 계정 중에서 메일 앱에서 감추고 싶은 계정을 선택합니다.
이메일 계정 이름 아래에 이 계정에 연결된 앱들이 보입니다. 여기서 메일 앱의 toggle 버튼을 클릭해서 체크 해제시킵니다. 그러면 메일 앱에서 해제시킨 이메일 계정이 사라집니다. 메일 앱에서 이메일 계정을 완전히 삭제하고자 한다면 시스템 설정으로 들어가서 인터넷 계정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인터넷 계정 리스트에서 제거하고자 하는 이메일 계정을 선택합니다. 열린 이메일 계정 아래쪽에 계정 삭제를 클릭합니다. 계정 삭제를 묻는 대화 상자에서 확인을 클릭하면 계정이 삭제되면서 메일 앱에서도 사라집니다. 이상으로 macOS 메일 앱에 이메일 계정을 추가하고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